반갑습니다. 알테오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아홉, 십구 시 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월요일, 월요일병이 도지는 날이죠. 어, 힘든 날이었지만 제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시면 기분 좋게 마무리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자, 우선은 알테오젠 시작하기 전에 내일 경고 딱지가 떨어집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 경고에 대한 부분 해제 요건을 보시게 되면요. 어, 보시는 것처럼 판단일 기준, 판단일 종가 오 일 전보다도 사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은 안 했고요. 해당이 안 되고, 십오 일 전보다 칠십오 퍼센트 상승 안 됐고요. 그리고 종가 기준 최근 십오 일 종가 중에 최고가 아니, 아니죠. 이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어, 내일은 당연하게도 시월 팔일 날 경고 해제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당연하게 경고 딱지가 사실은 지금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훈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잘 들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분명하게 알테오젠은 사십만 원 이상을 갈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이제 앞으로 어떤 것이 나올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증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어떤 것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난 과거부터 말씀을 드려보면요. 자, 알테오젠은 사실상, 어, 키트루다라는 이 매출처가 이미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어, 머크에서도 말씀, 말을 해주는 것처럼 이십팔 년도에는 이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점유를 할 것이다. 어떤 부분이? 피하 주사에 대한 부분이. 어, 그렇기 때문에 키트루다에 대한 계산을 잠깐 해드리면요. 키트루다는 이제 이십팔 년도까지 대략적으로 뭐 십, 십 퍼센트대의 성장률을 보이게 될 경우에는 매출적인 부분에 대해서 육십조 원에 달한다. 올해는 사십조 원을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당연하게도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게 될 경우에는 보수적이게 잡아도 육십조라는 것을 꼭 참고를 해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십팔 년도에 육십조에 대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조에 대한 부분이 에스씨로, 그러니까 피하 주사로 매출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로열티 오 퍼센트를 계산을 해보게 되더라도 일 점 오조에 대한 부분이 당연하게도 누구에게? 알테오젠의 로열티로, 어, 받아낼 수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알테오젠의 이 일 점 오조라는 부분에 대해서 multiple 십을 곱하더라도 십오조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십을 곱하더라도 multiple 얼마? 삼십조가 나옵니다. 한마디로 지금 저평가를 다루고 있는 multiple 십이나 이십을, 어, 주더라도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알테오젠이 일 점 오조 원에 대해서 우리가 피부로는 와닿지 않아요. 하지만 어, 비슷한 기업들이 있죠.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굉장히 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여기서 얼마를 버냐면요. 보시는 것처럼 영업이익 일 점 일조 원을 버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은 지금 칠십조 원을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평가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어, 당연하게 알테오젠도 더욱더 올라갈 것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셀트리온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 육천억 정도를 버는데 육천오백억 정도를 버는데 셀트리온의 시가총액 얼마? 사십조 원에 달합니다. 한마디로 일 점 오조 원을 받게 되게 될 경우에는 알테오젠은 더욱더, 어, 기대감이 큰 종목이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당연하게 지금 상황에서는 최소 못해도 사십만 원 이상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목표가로는 육십만 원 선을 우리가 잡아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멀티플 이십을 주더라도요, 삼십조 원이기 때문에 시가총액 지금 얼마? 십구조 원. 그냥 계산하기 쉽게 이십조, 이십조라고 가정을 해보더라도 현재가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가 더욱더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 제가 최소 못해도 사십만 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러한 이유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앞으로 나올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 전부 다 정보에 대한 부분, 정보에 대한 부분, 어, 어디서 소통방 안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여기에는 매매 전략과 더불어서 추가 코멘트까지도 싹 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들 꼭 참고를 해보셔라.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일정이 있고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는데, 당연하게 무료입니다. 어, 우리 소통방을 해달라라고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셔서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무료로 하는 부분이고, 어, 우리 주주분들에게 부담이 안 가게끔 최대한 해드리고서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은 일 번 입장 문자 보내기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정보방 입장요청 클릭하신 다음에, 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조인 채널 누르시면은, 어, 입장 요청 이렇게 되는 부분이니까 제가 확인한 후에 입장 승인 눌러드리고 있어서 우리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앞으로 어떠한 부분이 발표가 될지에 대한 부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첫 번째, 이제 시월 삼십일일이죠. 시월 삼십일일, 한국 시간으로는 십일월 일일입니다. 이제 머크에서 실적 발표를 진행을 해요.
실적 발표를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정리를 따로 해놨습니다. 음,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면요. 자, 시월 삼십일일 날, 시월 삼십일일 날 머크의 컨퍼런스 콜까지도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 만약 에프디에이, 그러니까 키트루다 에스씨 임상은요, 삼, 구월 말에 이미 종료가 되었고, 그리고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키트루다 에스씨 제형은 이십육 년도 초에 출시가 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트루다 에스씨는요, 아이알에이, 그러니까 약가 인하에 대해서 포함이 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회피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우리가 주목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 그리고 인타스의 허셉틴 에스씨에 대해서 품목허가 신청을 할 예정이다. 품목허가 신청을 할 예정이다. 그러면은 신청이 떨어지면요, 허가가 떨어지면은 당연하게 판매가 빠르게 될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세 번째로는 테르가제의 판매가 개시가 되죠. 테르가제 판매 개시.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산도주의 임상이 진입할 예정이다. 산도주도 마찬가지로 원래 한 품목에 대해서 계약을 했지만 다 품목으로 바꾸면서 네 개의 품목에 대해서 적용을 받는다. 근데 제일 빠른 거는 이십오 년도 일월에 첫 번째 milestone을 수령을 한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겠는데, 이 전보다도 투약이, 투약에 대한 달성 조건이라고 보면은 그 전에 임상허가 신청이 필요하다. 임상에 대한 부분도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에스씨에 대한 어, 에이디씨, 에스씨 제형에 대해서 계약 마무리 단계다 라는 것도 나와야 되고요. 여섯 번째로는 이제 씨엠오에 대한 어, 자, 착공 예정, 그리고 플러스 자금 조달까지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것들도 많고, 더군다나 신한투자증권에서는 에이디씨, 에스씨 계약을 토대로 어, 앞으로 빅파마들이 일곱 곳이 접촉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이 공시나 또는 뉴스로 나오는 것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최종적으로는요, 저는 이 알테오젠이 어마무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가는 부담을 스-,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봐야 될 거는 매출적인 부분, 실적적인 부분, 그리고 시장의 트렌드는 지금 피하 주사로 바꾸는 게 트렌드다, 빅 트렌드다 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시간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분명하게 좋은 결과물, 큰 수익률로 어, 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점을 꼭 참고로 해주시고, 그리고 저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최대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역할을, 도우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단타 매매도 단타 매매겠지만 어, 지금 알테오젠에 대해서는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월 달부터 추적을 해왔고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안내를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어, 매도 사인까지도 다 드리고 있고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 불타기에 대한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실시간 정보들을 받아, 받아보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들과 앞으로에 대한 일정 확인을 해보시고 수익까지도 가져가시면 금상첨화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참여하는 방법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링크가 두 개가 나오는데 첫 번째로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조인 채널을 누르시면은 입장 요청이 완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부탁을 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